개구리 소녀. 우리는 소녀.
소녀, 맞아.
아줌마, 할머니. 개구리 할머니.
할머니. <laughs>
개구리 여인.
오늘은 명당연향 연꽃밭에 왔습니다. 연꽃밭에 시원한 정자가 있고요. 특이한 것은 정자 밑에 오우 이렇게 냇물이 흐릅니다. 냇물이 얼마나 시원할까. 연꽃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연꽃 밑에 민나루도 있고 고기도 있네. 오, 연꽃 한번 당겨볼까? 오, 심청이가 보이네. 이런 연 또 저런 연 또 연법도 벌써 생겼네. 짜자잔 짠짠짠. 아, 우리 명당연향 우리 대표님이 드디어 연 따러 왔습니다. 연 따러.
여기 하나가 또 있더라고요.
뭐?
여기 있네요. 아, 여기가. 그래서 이게 따기 이렇게 힘들다니까.
아, 그러네.
이게 쉽겠어.
딱 돼서 하나.
이렇게 해갖고 연 따는 방법.
예.
그래, 돼 또?
예?
<laughs> 깔깔깔깔깔.
언니.
연꽃이다.
언니.
연화가 연화여, 연을 받아라.
아니, 연받아, 언니.
내 꽃이야, 내 꽃이야.
연 받아, 연화야, 연 받아라.
응.
와.
이건 조금 아쉽긴 한데 어차피 연꽃 향으로 먹는 게 아니고 모양이잖아, 아니.
응. 모양으로. 응.
저 순백년으로 가게요, 순백년.
순백년.
순백년?
여긴 식용백년. 얘는 식용백년이고
식용백년. 이름도 모르지?
저쪽에 순백년 있어요. 근데 얘들은 이게 민옥이고 보통 애가 많아.
조심해 들어간다, 그나마. 미나리네.
니네가 다 저 얘한테는.
와. 요거 아니야?
얘는 아니야.
얘는?
얘는 하나 남은 것 같아, 다. 요 봐. 얘들 지금 생겼잖아. 이게 다 지금 폈다 진 것들이야, 얘들은.
응, 생겨. 그러네.
그냥 내일이면 한 이틀 되면 얘는 또 필 것이고. 근데 피만이 저렇게 활짝, 피만 하얗잖아, 저렇게.
응.
아침에는 활짝 폈었는데.
응. 지금 이제 낮에는
이거, 그거 얘들은 다 3일만 피어요. 3일만 피고 이제 저기 꽃잎 떨어지면서 그거 돼. 아니, 이쪽으로 가자.
아, 연밭이
연밭이가 또 있구나. 한 군데 두 군데가 아니네.
아, 얘 하나 땀 붙었다.
빠지죠, 빠지죠, 빠져, 빠져. 아, 얘는.
조금 더 되네.
응, 응, 응.
이 테레비 나온 거 아닌지 모르겠다. 연 따다가 푹 빠진다. 연 속에 빠지다.
아니, 얘는 꽃하고 잎만 먹어요. 뿌리가 차 하는 것 크지 않아. 처음 이마시게.
아,
그죠? 우엄처럼.
아, 꽃하고 잎만.
꽃이 이쁘죠?
예. 이쁘게 폈네. 엄청 이쁘게 폈네.
아, 간신히 다네.
간신히.
얘도.
오, 야, 이거 이쁘다, 이거. 이거 진짜 이쁘다. 오, 뷰티풀.